거울 명상. 우리는 몸이 나라는 착각 속에서 살아간다. 몸이 나라는 착각은 두려움을 낳는다. 근원의 마음, 근원의 사랑과 분리됐다고 느끼게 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모든 사람의 무의식 속에는 난 사랑받지 못한다, 난 사랑받고 싶다는 생각이 억눌려 있다. 생각은 살아있다. 생각은 생각을 낳고 계속 꼬리를 물고 이어진다. 난 사랑받지 못한다는 생각은 억눌릴수록 점점 커지면서 사랑받지 못하는 나라는 인격체로 굳어진다. 이 인격체는 남들한테 사랑받지 못할까봐, 인정받지 못할까봐 두려움에 떤다. 그래서 남들한테 사랑받지 못하거나 인정받지 못한다고 느낄 때 많은 부정적 감정들이 생긴다. 우리는 이런 감정들을 억눌러 무의식에 가둬놓는다. 우리 무의식 속엔 수많은 부정적 감정들이 억눌려 있다. 몸이 나라는 착각 탓에 억눌린 감정들이다. 거울 명상은 거울을 이용해 내 마음을 내 몸으로부터 벗어나게 해준다. 몸을 벗어난 마음은 무한하다. 아무 경계가 없다. 무한한 마음은 무한한 사랑이다. 거울 명상 중에 우리는 몸을 갖고 태어나면서 분리됐던 근원의 사랑으로 돌아가게 된다. 근원의 사랑 앞에서 나의 모든 고통스러운 감정들을 몽땅 털어놓게 된다. 그러면 즉각적인 반응이 일어난다. 얼굴이 일그러지거나 얼굴의 일부, 전부 혹은 몸이 빛으로 사라지면서 무의식에 억눌렸던 감정들도 함께 사라진다.
자연히 억눌린 감정들로 인해 생겼던 심신의 아픔도 치유된다. 나 스스로 창조했던 부정적 현실도 즉각적으로 바뀌게 된다. 거울 명상은 나 스스로 원래의 나인 근원의 사랑으로 돌아가 나 자신과 가족, 그리고 고통스러운 현실을 즉각적으로 치유하는 가장 쉽고 가장 빠르고 가장 강력한 명상법이다. 우리는 모르기 때문에 생각하고 생각이 생각을 낳으면서 점점 더 깊은 생각의 감옥 속에 빠져버린다. 나 스스로 빠져드는 감옥이다. 그 감옥이 바로 우리가 인생살이를 하는 삼 차원 공간이다. 내 에너지장 속에는 치유되지 못한 수많은 감정 에너지들이 억눌려 있다. 이 감정 에너지들은 생명을 가진 인격체들이다. 사람 속의 사람들이다. 그래서 내가 어떤 감정을 억누르면 그 감정이 점점 커지며 사나워진다. 내가 무의식적으로 억눌러 놓은 감정들이 내 에너지장 속에 갇혀버려 인격체들이 되고, 이 인격체들이 끊임없이 부정적 생각들을 피어오르게 한다. 그리고 이 부정적 생각들이 부정적 현실을 꾸며낸다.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얼마나 많은 부정적 생각들에 시달리는가. 억눌린 감정들을 치유하는 여정은 현실이라는 홀로그램 영화로 꾸며져 내 눈앞에 펼쳐진다. 이것은 내 아픈 감정들이 완전히 치유될 때까지, 그래서 내가 근원의 사랑으로 돌아갈 때까지 등장인물들과 상황을 바꿔가며 내 눈앞에 되풀이에 펼쳐지는 영화다. 내가 아픔을 외면할수록 아픔은 점점 더 커진다. 내가 아픔을 받아들일수록 아픔은 그만큼 더 빨리 치유된다.
현실은 무의식 속에 어떤 아픈 감정이 억눌려 있는지를 거울처럼 보여준다. 사랑하는 애인에게 버림받으면 어떤 감정이 올라오는가? 가장 의지했던 사람에게 버림받았다는 두려움, 이성에게 거절당했다는 수치심이 올라온다. 이 감정들은 내가 원해서 올라오는 것이 아니라 내 의지와 상관없이 무의식적으로 올라온다. 즉, 내 무의식에 억눌려 있던 감정들이 애인에게 버림받는 경험을 계기로 의식의 표면으로 올라온 것이다. 그렇다면 이 감정들은 언제부터 내 무의식에 억눌려 있던 걸까? 어릴 때 부모한테 버림받았다고 느꼈던 아픔이 억눌려 있었을 수 있다. 그런데 그 아픔을 치유하지 못하고 살아왔다면 애인에게 버림받을 때 그것이 저절로 올라온다. 그 두려움이 애인 때문에 새로 생겨난 것이 아니다. 애인은 억눌려 있던 두려움을 거울처럼 비춰줄 뿐이다. 애인의 몸은 시간을 따라 움직이며 흘러가는 빛의 홀로그램이다. 내 몸도 그렇다. 현실 전체가 그렇다. 만일 내 무의식 속에 두려움이 억눌려 있지 않았다면 애인이 나를 떠났다고 해서 두려움이 올라오진 않는다. 사람들은 서로 만났다가 헤어지는 거구나 하고 받아들일 수도 있다. 내 인생이 새로 출발하는 계기가 되겠구나 하고 반길 수도 있다. 대개 어릴 때는 부모한테 버림받았다고 느끼는 경험을 하더라도 그 아픔을 털어놓기 어렵다. 엄마, 나 버림받은 것 같아 너무 아파 라는 말을 꺼내면 정말 현실이 그렇게 굳어져 버릴 것 같아 두렵기 때문이다. 어른이 돼서도 남들한테 털어놓기 어렵다. 왜냐하면 남들 앞에서 내 열등한 모습을 드러내는 게 수치스럽기 때문이다.
그래서 계속 억눌러 놓고만 살게 된다. 감정도 생명을 가진 에너지의 물결이다. 내 마음속에 꾹꾹 억눌러 가둬놓으면 흘러가지 못하고 정체되면서 점점 사나워진다. 그러면서 점점 물질화된다. 즉, 물질인 몸에 나타나게 된다. 특히 이성한테 버림받을 땐 성적 수치심이 강하게 올라온다. 수치심은 숨고 싶은 감정이다. 그래서 여러 감정들 가운데서도 몸을 가장 많이 위축시킨다. 치유되지 못한 아픈 감정들을 억눌러 놓고 살면 현실도 역시 아프게 펼쳐지면서 자꾸만 아픔이 올라오도록 해준다. 그 아픔을 느껴줘 치유하라는 메시지를 끊임없이 보내준다. 내 열등감을 자극하는 모든 사람들은 내 무의식 속에 억눌린 열등감을 비춰주는 거울이다. 치유되지 않은 내 아픔을 치유하라고 일러주는 천사들이다. 내 아픔이 완전히 치유돼 근원의 사랑으로 돌아갈 때까지 여러 모습의 천사들이 내 눈앞에 끊임없이 나타나 아픔을 자극하게 된다. 인생이라는 한편의 연극 속 연기가 끝나면 우리는 근원의 사랑 속에서 원래의 천사 모습으로 서로 다시 만나게 된다. 사물들은 실제로 존재할까? 아니면 육안이 바라볼 때만 존재하는 환영일까? 만일 모든 게 환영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면 우리는 자연히 어떤 것도 붙잡으려 들지 않을 것이다. 또 어떤 것이 붙잡히지 않는다고 해서 부정적 감정이 생기지도 않을 것이다. 게다가 이미 억눌려 있던 부정적 감정도 싹 사라질 것이다.
사랑은 미움을 빌려 생긴다. 기쁨은 슬픔을 빌려 생긴다. 행복은 불행을 빌려 생긴다. 실제로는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서로 반대편 에너지를 빌려서 마치 존재하는 것처럼 생겼다가 합쳐지면 사라지는 것이다. 그래서 모든 감정을 다 받아들이면 마음은 텅 비어버린다. 오감의 공간은 바로 지금 이 찰나에만 존재한다. 이 찰나에만 존재하는 것들을 싹 빼버리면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는다. 오감의 공간은 이 찰나에만 존재하는 환영이다. 반짝반짝 명멸하는 빛의 환영이다. 어디에 떠있는 환영인가? 텅 빈 마음속의 환영이다. 내 몸도 가족도 집도 지구도 태양도 무수한 별들도 죄다 텅 빈 마음속에 떠있는 환영이다. 나는 내 두뇌에 끊임없이 무의식적으로 입력되는 생각이 꾸며내는 환영을 육안을 통해 바라본다. 즉, 무의식에 억눌린 인격체들의 생각이 꾸며내는 환영을 보는 것이다. 거울 명상하는 법. 육안의 힘을 완전히 뺀 채 어떤 사물에도 초점을 맞추지 않고 육안의 시야에 들어오는 내 몸 앞의 공간 전체를 가만히 바라본다. 육안으로 초점을 맞춰 바라보면 두뇌 속에서 돌아가는 생각이 꾸며내는 환영들을 보게 된다. 육안으로는 바라볼 수 없는 내 몸 뒤쪽의 공간 전체를 가만히 바라본다. 육안은 내 몸 앞의 공간밖에 바라보지 못하지만 거울을 이용해 내 몸 앞의 공간과 내 몸 뒤의 공간 전체를 동시에 바라보는 순간 마음의 눈이 활짝 열린다. 나는 몸을 벗어나 지금 여기라는 삼 차원 공간 전체를 객관적으로 바라보게 된다.
지금 여기라는 공간 속에 갇혀있는 나는 내 몸과 사물들을 서로 분리된 것으로 인식한다. 하지만 내가 몸을 벗어나 지금 여기라는 공간 전체를 객관적으로 바라본다면 내 몸 앞의 벽면과 내 몸 뒤의 벽면 사이에 거리가 존재하는가? 아니다. 두 벽면은 서로 분리된 게 아니라 붙어 있다. 두 벽면 사이의 모든 사물들도 마치 한 장의 사진처럼 역시 서로 붙어 있는 한 장의 이미지다. 지금 여기는 명멸하는 빛의 떨림으로 생기는 내 마음속의 이미지임을 알게 된다. 내 몸이 지금 여기라는 공간 속의 이미지임을 자각할수록 내 마음은 점점 텅 비어간다. 그러면서 나는 점점 텅 빈 마음과 하나가 된다. 실제로 존재하는 건 텅 빈 마음뿐임을 느껴보라. 지금 여기라는 공간이 내 마음속의 환영이라는 사실이 들통나면 몸을 실제라고 착각해 몸에 달라붙어 있던 수많은 감정 인격체들은 어떻게 될까? 텅 빈 마음의 공간에 붕 뜨게 된다. 그리고 내가 그 인격체들을 인정해 주기만 하면 즉각 사라진다. 즉, 내가 텅 빈 마음으로 돌아가면 몸에 투사됐던 감정들은 갈 곳을 잃고 텅 빈 마음속으로 사라지게 되는 것이다. 몸을 벗어난 텅 빈 마음이 된 나는 관찰자의 눈으로 어떤 평가나 판단, 심판도 하지 않고 텅 빈 마음의 공간 속에서 어떤 생각이나 감정이 떠오르는지 관찰한다. 그렇게 관찰자의 마음 상태를 유지하면서 그동안 억눌러 놓았던 감정을 느껴가며 말로 표현해보라. 예컨대 난 죽는 게 너무 두렵다 라고 반복해서 말해보라. 그럼 인격화된 두려움이 점점 의식의 표면으로 올라오게 된다.
감정 인격체는 자신의 존재를 아무 평가 없이 있는 그대로 인정받고 이해받고 있다고 느낄 때 자신의 존재를 잘 드러낸다. 두려움이 올라오면서 거울 속의 내 얼굴이 마귀처럼 검게 변한다. 거울 명상으로 생각과 감정이 사라질수록 육안에 보이는 색이 사라지고 빛만 남는다. 얼굴과 몸이 탈색된 이미지로 보이기도 한다. 마치 컬러 티비를 보다가 흑백 티비 화면을 보는 것과 흡사하다. 생각이 꾸며내는 환영을 두뇌에 붙어있는 육안을 통해 바라볼 때는 생생한 컬러로 보이지만 두뇌를 벗어나 마음의 눈을 통해 바라볼 땐 흑백 화면처럼 보이는 것이다. 몸을 벗어난 텅 빈 마음인 관찰자는 모든 곳을 볼 수 있고 모든 곳에 존재하고 모든 것을 아는 앎이고 근원의 빛이자 근원의 사랑이다. 관찰자의 눈으로 거울 속의 나를 남처럼 바라보며 말을 걸어보라. 인생살이가 너무 힘들지? 짊어진 짐이 너무 무겁지? 너무 외롭지? 맘껏 울고 싶을 거야. 나는 근원의 사랑이란다. 모든 아픔을 마음 놓고 털어놓아 보렴. 두려움, 분노, 억울함, 미움, 수치심 뭐든 다 괜찮아. 이런 식으로 억눌렸던 감정들을 하나씩 끌어올릴 때마다 감정 인격체들이 올라오면서 얼굴 빛깔이 검정 등으로 어두워짐과 동시에 몸 주위엔 하양 연보라 등 치유의 빛이 나타나기도 한다. 그러면서 치유된다. 거울 명상으로 무의식이 정화될수록 점점 거울 없이도 지금 여기라는 삼 차원 공간이 텅 빈 내 마음속의 환영임을 자각하며 살아가게 된다.
거울 명상 중에 가슴이 답답한 것은 무의식에서 올라온 감정이 표면의식이 인식하는 몸까지는 올라왔는데 아직 완전히 빠져나가지 못했기 때문이다. 내가 아직 몸을 완전히 벗어나지 못했다는 말이다. 몸을 완전히 벗어나려면 텅 빈 관찰자의 마음이 돼야 한다. 거울 명상은 나 스스로의 힘으로 몸을 벗어나 근원의 빛, 근원의 사랑으로 돌아가는 것이다. 거울에 비춰보면 내 몸은 내 마음속의 홀로그램임을 스스로 깨닫게 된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은 내 생각의 투사물이다. 실제로 존재하는 건 아무것도 없다. 근원의 사랑밖에 없다. 누군가가 날 괴롭힌다면 그 누군가는 남이 아니고 내 생각일 뿐이다. 나는 내 생각이 꾸며낸 홀로그램 현실에 내 감정을 투사시켜 바라본다. 우리는 모두 근원의 사랑 앞에서는 아기다. 내 생각, 내 의지, 내 감정, 내 체면, 내 가면을 몽땅 벗어놓고 아기가 돼야만 근원의 사랑과 하나가 된다. 근원의 사랑 앞에서 그동안 억눌렸던 서러움, 두려움, 분노, 억울함, 미움, 슬픔, 수치심, 열등감, 절망 등을 아기처럼 맘껏 드러내고 맘껏 눈물을 뿌려야 한다. 내 아픔을 숨기지 말아야 한다. 그래야 근원의 사랑이 나타나 모든 아픔을 치유해 준다. 마음이 지금 이 순간에 머물기 위해서는 지금 이 순간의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야 한다. 두뇌 속에서는 끊임없이 생각이 돌아간다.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과거와 미래에 관한 생각이다.
거울을 통해 내 몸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면 나는 몸을 벗어난 자유로운 마음이 된다. 그러면 두뇌에서 생각이 돌아가지 않게 된다. 나는 텅 빈 근원의 마음이 된다. 우리 몸은 자연 상태에 있을 때, 즉 내가 건드리지 않고 내버려 둘 때 가장 잘 돌아간다. 심장도 호흡도 소화기관도 내가 건드리지 않으면 잘 돌아간다. 상처도 내가 건드리지 않는 수면 시간 중 가장 빨리 치유된다. 왜 그럴까? 내 몸은 원래 내 생각이나 감정의 힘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 텅 빈 근원의 마음이 돌아가도록 한다. 자연히 내 생각이나 감정이 끼어들지 않을 때 가장 잘 돌아간다. 거울 명상을 할수록 몸과 머리가 아주 시원해진다는 건 두려움으로 가득한 에너지가 빠져나가고 있다는 얘기다. 이렇게 공포가 완전히 빠져나가면 공포를 느끼게 되는 현실은 눈앞에 펼쳐지지 않게 된다. 왜냐하면 현실은 무의식 속에 억눌린 감정을 투사하는 홀로그램 거울이기 때문이다. 다시 말해 두렵고 공포스러운 현실은 무의식에 억눌린 공포의 결과이지 공포의 원인이 아니라는 얘기다. 코로나의 공포에 시달리던 사람이 무의식의 공포로부터 해방되면 설령 코로나에 감염되더라도 마치 독감 백신 주사를 맞은 것처럼 크게 앓지 않고 가볍게 앓다가 사라질 가능성이 크다. 죽음의 공포가 물질화되기 이전에 이미 마음 차원에서 그것을 인정해줬기 때문에 물질화된 모습으로 몸에 큰 반응을 일으키지 못할 것이기 때문이다. 거울 명상으로 몸을 벗어나 다른 사람이 돼보면 그 사람의 마음을 이해하게 된다. 모든 감정은 평가나 심판의 대상이 아니라 그 자체로서 완전한 것임을 알게 된다.
내가 그 사람한테 버림받았던 게 아니라는 사실을 알게 되면 나의 버림받은 두려움이 사라진다. 그러면서 내 두려움과 공명하는 또 다른 사람의 두려움도 함께 사라지게 된다.